삼국지의 시즌 절반이 지났는데 아직도 위촉오가 등장하질 않았어요. 여러 영웅들이 나오고 그 영웅들이 구조조정되면서 이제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의 윤곽이 잡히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게 시즌4가 시작됩니다. 그 시즌4는 바로 삼국이 정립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세대가 교체되는 시기이기도 하죠. 이 시즌4는 역사적으로 봤을 때 215년부터 223년 정도로 봐요. 물론 이건 제가 그냥 그렇게 보는 겁니다. 첫 번째, 삼국이 정립된다. 자, 아까도 말했지만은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가 이렇게 삼국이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 시기까지만 해도 삼국이 제대로 나온 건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보면은 216년에 조조가 위나라 황제가 아니라 왕, 황제 바로 밑에 있는 왕을 칭합니다. 그래서 유비는 빡이 쳐요. 그래서 조조의 영토였던 한중 지역을 공격합니다. 그걸 이제 한중 공방전이라고 하는데, 계륵이라는 성어 있죠. 계륵. 그러니까 먹기도 뭐하고 버리기도 뭐하다 라고 했을 때 나온 이 성어가 바로 이 한중 공방전에서 나옵니다. 왜냐? 이 한중이라는 지역이 정말 중요하긴 한데 방어하기도 어렵다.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조조의 장수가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하니까는 계륵. 조조가 이래요. 이렇게 2년 정도 한중 공방전이 일어난 다음에 결국에는 이 한중 지역을 유비가 먹습니다. 그러고 나서 219년에 유비는 이 한중에 있는 왕이라 그래서 한중왕을 자기가 선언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220년에는 손권이 요 가운데 경계 지역이 있는 형주를 먹기 위해서 유비를 공격합니다. 219년부터 220년을 형주 공방전이 일어난 시기다라고 말을 해요. 이때 삼국지의 굉장히 중요한 장군인 관우가 죽습니다. 유비의 의형제였던 관우가 죽으니까 화가 난 유비는 손권을 치러 갑니다. 근데 손권을 치러 가기 전에 장비가 죽어요. 부하한테 암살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쳐들어갔는데 손권한테 대패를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213년에는 유비도 죽어요. 황건적의 난 프롤로그 때 등장한 이 세 명의 형제의 주인공들이 차례로 죽습니다. 그 얘들만 죽는 게 아니에요. 요 시기에 220년경에 형주 공방전이 한참 일어나다가 조조도 죽어요. 가장 대표적이었던 두 명의 주인공 유비와 조조가 죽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시즌 5부터는 주인공이 누가 되냐면요, 제갈량이 돼요. 그리고 참고로 이때 유비가 대패한 그 전쟁을 우리는 이릉대전이라고 합니다. 수십만의 군대를 이끌고 간 유비가 손건의 아주 어린 유생이라고 불렸던 육손에게 대패를 하고요, 백제성이라고 부르는 곳에서 제갈량에게 후사를 맡기고 죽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던 게 이 삼국 정립기이자 세대 교체기라고 흔히 불리는 겁니다. 여기서 이릉대전이 중요한 이유는요, 바로 유비와 손건, 이 오나라와 이 촉나라의 경기였던 형주가 손건, 오나라에게 가고 유비의 촉나라가 굉장히 찌그러지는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이 이릉대전이 중요한 겁니다. 200년에 조조와 원소가 싸운 관도대전, 그리고 208년에 유비 손건과 조조가 싸운 적벽대전, 그리고 220년부터 진행되었던 오나라와 촉나라의 이릉대전, 이렇게 3대 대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국이 만들어는 졌다. 그런데 막상 시즌 1, 2, 3에 활약하던 주인공들이 다 죽어버려요. 그래서 보통 삼국지를 읽다가 안 읽게 되는 사람들이 여기 시즌 4까지 읽다가 안 봐요. 왜냐면 약간 현타가 오거든. 이제 막 유비가 막 삼국을 통일하나? 조조가 막 삼국을 통일하나 하는데 그냥 셋 다 죽어버려요. 그리고 조조의 아들인 조비, 그리고 뭐 제갈량, 그리고 유비의 아들인 유선이 이제 세대교체가 돼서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이 시즌 5부터 굉장히 또 재밌는 이야기들이 펼쳐지는데, 시즌 5는 그냥 톡까놓고 말해서 제갈량 원톱인 영화예요. 그 유비의 책사였던 제갈량은 유비가 죽고 나서 실질적으로 촉나라를 이끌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단순히 촉나라를 그냥 이끌어만 가면 재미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제갈량은 굉장히 재밌는 짓들을 막 하기 시작해요. 시기는 223년 유비가 죽고 나서부터 10년쯤 뒤인 제갈량이 죽는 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제갈량은요, 225년경에 오나라랑 다시 동맹을 맺습니다. 그리고 이 촉 지역에서 남쪽 지역에서 반란을 일으킨 이민족들을 토벌합니다. 그걸 이제 제갈량이 남쪽을 정벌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225년에 일어납니다. 이때 이제 나오는 게 남만황 맹획이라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뭐 사자성어 중에 7종 7금 7번 잡아서 7번 풀어줬다. 결국에는 이 맹획이 그것에 감동해서 충성을 맹세했다 라는 이야기들이 바로 요때 나옵니다. 그리고 227년 정치계에 들어가겠다라고 선언할 때 우리는 뭐라고 말하나요?
정계 진출에 출사표를 냈다라고 하죠. 바로 제갈량이 유비의 아들인 촉나라 황제 유선에게 저 여기서 그냥 짱 박혀 있지 않고 위나라 치러 갈게요 라고 말한 것이 바로 이 출사표입니다. 이 출사표를 던지고 제갈량은 총 6번의 북벌을 합니다. 그런데 결국엔 실패해요. 왜냐? 이걸 성공했으면 진나라가 아니라 촉나라, 촉한이 통일했겠죠. 결국엔 실패를 하고 234년에 오장원에서 싸우다가 제갈량도 죽습니다. 실질적으로 삼국지는 여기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요. 왜? 마지막 주인공인 제갈량까지 죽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많은 삼국지를 읽은 사람들이 더 안 읽거나 기억을 잘 못해요. 근데 제갈량이 죽은 게 234년이에요. 근데 진나라가 통일하고 엔딩을 보는 게 280년이에요. 그러니까 약 40년, 46년을 그냥 훅 지나가 버려요. 그렇게 시즌 6번째가 시작됩니다. 그 시즌 6번째가 바로 진나라 통일기입니다. 여기서 주인공은 주로 이 사람입니다. 사마의. 시즌 5에서는 약간 그 조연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제갈량이 북벌을 이때 하지 않습니까? 그때 위나라에서 이 제갈량의 북벌을 잘 막아낸 게 사마의입니다. 그런데 이 사마의는 막상 위나라에서 많은 견제를 받다가 나이가 다 들어서 야 씨발 이게 못 해먹겠다, 나도 씨발 이제 반란 한번 일으키자 라고 해서 거의 70에 가까운 나이 249년에 반란 일으킵니다. 그걸 우리가 이제 고평릉 사변이라고 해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사마씨가 정국을 주도하기 시작해요. 이 사마의는 아들이 둘이 있었어요. 다른 아들도 더 많았는데 중심된 아들이 사마사가 있고요, 사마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마의가 고평릉 사변을 통해서 정권을 장악하고 얼마 안 있다가 죽어요. 또 죽어. 그리고 첫째 아들인 사마사가 그 정권을 물려받아요. 그런데 얘도 얼마 있다가 죽어요. 그리고 둘째 아들인 사마소가 정권을 장악해요. 그리고 이 둘째 아들인 사마염이 바로 260년경에 촉나라를 멸망시킵니다. 아, 정확하게 263년이에요. 265년에 위나라를 멸망시켜요. 그리고 자기가 진나라를 세워요. 그리고 나서 280년에 오나라까지 멸망시키면서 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뭐 솔직히 말해서 이쪽 이제 얘기는 많이 잘 몰라요. 그래서 고평릉사변을 안다 라고 말하면 어? 너 삼국지 좀 아네? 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실제로 삼국지 덕후들 중에는 이제 진짜 재밌는 이야기는 요 진나라 통일기인 시즌 6 때 나온다. 아마 고평사변 진짜 존나 재밌지 않냐? 야, 사마의는 어떻게 고평사변 이렇게 했을까? 막 이런 얘기를 흥분해서 얘기해요. 그래서 삼국지 덕후들이라고 했을 때 고평사변부터가 진짜 삼국지 아니야? 라고 말하면 흥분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다시 삼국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삼국지는 삼국에 대한 이야기다. 그 삼국은 위촉오다. 그런데 통일은 사마씨의 진나라가 했다. 그런데 앞에 절반 가까이는 이 영웅들에 대한 이야기다. 그 영웅들은 왜 나왔느냐? 바로 황건적의 난 때문에 일어났다. 그렇게 여러 영웅들이 만들어지고 나서 구조조정이 되다가 결국에는 조조의 위나라, 유비의 촉나라, 그리고 손권의 오나라가 만들어져서 지지고 볶고 싸우다가 결국에는 조조, 유비, 관우, 장비 다 죽고 제갈량이 위나라를 쳐들어갔는데 결국에는 걔도 죽고, 그러다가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가 아니라 사마의가 결국 정권을 장악해서 그 사마의의 또 손자인 사마염이 위촉오를 없애고 진나라를 통일하게 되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지금 이 정도 알았다고 삼국지 덕후라고 아는 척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정말 많은 삼국지 덕후들이 전국에 산재하고 있기 때문에 삼국지 아는 척을 쉽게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굉장히 방대한 분량, 그리고 조금은 가끔씩은 지루해질 수 있는 삼국지를 보기 전에 이 영상을 보면은 삼국지를 조금 더 쉽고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가끔씩 이 삼국지와 관련된 썰들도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